용인시의회가 30일 제224회 임시회 본회의에서 흥덕역 업무협약 선결처분 승인건을 재적의원 27명 중 찬성 18표, 반대 9표로 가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그동안 찬반 논란이 거셌던 인덕원 동탄 복선전철 흥덕역 설치 사업이 기본 계획대로 추진될 전망입니다. 국토부는 올 하반기부터 2년간 기본 실시 설계를 통해 세부 노선과 역사 위치 등을 결정한 뒤 2021년 공사를 시작해 2027년 인덕원 동탄 복선전철을 개통할 예정입니다. 어린이날을 맞아 세상에 하나뿐인 예술도서관, 용인국제어린이도서관이 공식 개관했습니다. 또 어린이날 대축제가 같은 장소인 시민체육공원에서 열려 어린이 가족들에게 신나는 하루를 선사했습니다. 지난 3월 말 임시 개관했던 용인국제어린이도서관이 어린이날을 맞아 완성된 모습으로 3만여 시민들을 맞았습니다. 1층 도서관과 여러 가지 놀이터에 더해 지하 1층 8개 키즈 아틀리에와 어린이 스튜디오까지 모든 시설이 공개돼 본격적으로 다양한 예술 체험을 즐길 수 있게 됐습니다. 도서관을 찾은 방문객들은 용인 지역 예술가와 청년 작가들이 상주하는 아틀리에에서 다양한 예술 체험 프로그램을 즐겼고, 원어민 강사가 전하는 영어 동화 구연방에선 아이들은 물론 부모들까지 몰려 동화 속 세계로 빠져들었습니다.
아내가 이제 알아봐서 이렇게 왔는데 어린이날 어떻게 보낼까 고민을 많이 했다가 이런 곳이 있다고 해서 기대 반, 뭐 또 혹시나 하는 반으로 왔는데 오니까 야, 이게 다채롭고 오길 잘했구나라는 생각도 했고 용인시에서 처음 많이 준비했구나라는 생각도 해보게 됐어요.
곳곳에 책과 테이블을 배치해 누구나 책을 보며 휴식할 수 있는 내 집처럼 편안한 도서관. 오감을 자극하는 다양한 예술 체험을 경험할 수 있는 용인국제어린이도서관은 그 자체로 용인의 명소가 되기 충분했습니다.
일단 용인시에 이런 게 있다는 게 놀랐고요. 와보니까 일단 시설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나중에 시간이 되면은 또 와보고 싶은 그런 장소입니다.
이 공간 자체가 아이들이 많이 이것저것 보면서 즐길 수 있게 돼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지금 여기 세 번째 온 건데 예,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또 어린이날 맞이해서 아이가 좋아하고 해서 한번 또 오게 됐습니다.
한편 이날 시민체육공원 주경기장도 어린이날 대축제로 온종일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퍼졌습니다. 특전부대의 특공무술 시범과 군악대 퍼레이드, 어린이 치어리딩 공연 등은 보는 재미를, 스포츠존과 페이스 페인팅 등 다양한 부스는 어린이들에게 체험의 즐거움을 안겼습니다.
기흥구 동백동 석성산에서 처인구 포곡읍 마성리 할미산성까지가 보도교량으로 연결됩니다. 1971년 영동고속도로 건설로 맥이 끊긴 한남정맥이 46년 만에 다시 이어지게 됐습니다. 한남정맥이란 백두대간의 속리산에서 갈라진 한남 금북정맥의 끝인 안성 칠장산에서 김포 문수산까지 이르는 산줄기를 말합니다. 설치되는 보도교량은 전체 168m, 폭 3m로 공사비 48억 원이 투입됩니다. 현재 70% 공정으로 오는 7월 말이면 완공할 예정입니다. 시는 이와 함께 앞으로 석성산을 오르는 등반객들이 늘어날 것에 대비해 6억 원의 사업비를 추가로 들여 동백동에서 석성산을 오르는 구간엔 종합 안내판과 이정표 등을, 할미산성 쪽 보도교량과 연결하는 지점에는 데크 안전난간과 전망대 등을 함께 설치할 예정입니다. 용인시가 출산 장려를 위해 내년부터 임신부 생활안전보험에 가입합니다. 이 보험은 임신부의 안전사고 상해로 인한 사망과 후유장애, 입원 통원 일당, 골절 진단비 등 모두 7개 항목을 보장합니다. 용인시에 주민등록을 둔 임신부는 별도 절차 없이 모두 자동 가입되며 임신부가 유사보험에 가입했더라도 중복 보장을 받습니다. 시는 오는 11월까지 관련 조례를 제정하고 연말까지 예산을 확보해 내년부터 보험에 가입할 계획입니다.